최애로 갖고 싶었던 스니커즈를 리뷰하게 되었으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케빈팩토리의 케빈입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 때도 또 다른 여타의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 제품 갖고 싶다, 혹시 갖고 계신 분 계신가요? 라는 질문을 몇 번씩이나 되뇌었던 바로 그 제품, 뉴발란스의 M1300JPV 제품 드디어 손에 넣어서 이렇게 리뷰를 찍게 되었습니다. 너무 기뻐요. M1300JPV라는 제품이 여러분들이 굉장히 생소할 수 있죠. 왜냐면은 기존에 국내에서 발매된 그런 기성화들과는 좀 차별성 있는 그런 희소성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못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죠? M1300JP3, 케빈이 가장 많이 실착하는 신발로 유명한 M1300JP3라는 제품, 2020년에 발매를 했고 5년의 주기로 발매되는 1300JP의 제품이 2020년 35주년이 되는 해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뉴발란스에서는 엄청난 프로젝트를 준비합니다. M랩이라는 공방, 바로 미무라보라는 미무라 히토시가 운영하는 장인들로 구성된 공방에서 1300JPJ라는 걸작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1300JP3와 유사한 형태를 갖고 있지만 색감만 비슷할 뿐 제품의 디테일, 디자인, 소재 전부 다 다릅니다. M1300JPJ라는 제품이고 전세계 300족 발매, 국내에는 총 7족이 들어왔죠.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이슈가 됐던 그런 제품이에요. 또 하나의 이슈는 가격이었죠. 리테일가가 무려 69만 9천원. 뉴발란스가 이래도 되는 겁니까? 사실 메이드 제품들이 보통 23만 9천원, 25만 9천원 형성하면서 그 가격도 비싸다고들 많이 하시는데 이 제품은 발매가가 69만 9천원이에요. 굉장히 비싸죠. 지금은 뭐 사이즈마다 다르겠지만 resell가가 뭐 150만원에서 200만원 사이 정도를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전세계 300족 발매라는 거에 비하면 그렇게 resell가가 높은 것 같지 않아요. 만약 조던 1이 전세계 300족이었다. 국내 7족 상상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바로 이 1300JPJ가 너무나도 훌륭했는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2탄을 준비했습니다. 1300JPV 지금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1300JPJ와 동일하고요. 굉장히 딱딱하고 무거운 하드한 박스로 되어 있습니다. 표면에는 뉴발란스 로고가 명확하게 적혀 있고 박스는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 손잡이 역시 가죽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박스를 오픈하게 되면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붉은 삼나무로 만들어진 슈틀이에요. 우드 슈틀인데 우드 슈틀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여기 보시면 제가 설명드렸었죠. 35주년을 기념하는 1300의 패널이 쇠 형식으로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천연 우드라서 그런지 이 향기가 너무 좋아요. 굉장히 매끄럽고 부드러워요. 이런 wood shoe tree가 동봉되어 있고, 일반적인 스니커즈들은 종이, 마분지와 같은 습지에 쌓여져 있잖아요. 하지만 이 제품은 구두와 동일한 바로 이 천으로 되어 있는 이런 더스트 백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게 신발을 꺼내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정체를 드러내는 바로 이 제품이 오늘 리뷰를 하게 될 1300JPV라는 제품입니다. 제품의 전체적인 외관을 보셨고요. 벌써 설레요. 아, 이 제품 너무 소중하게 다뤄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뭐야, 베이지색의 뉴발란스의 클래식한 디자인 그대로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제품은 1300JP3와 1300JP 제품과 다르게 풀 레더를 사용하였습니다. 1300JPJ 같은 경우도 풀 레더를 사용하지만 이 제품은 vegetable tanning leather라는 누메 가죽이라고 하나요? 누메 레더라고 하는데 굉장히 좋은 질 좋은 소재의 레더래요. 진짜 눈으로만 보아도 가죽이 촉촉하게 젖어 있는 듯한 진짜 좋은 가죽을 썼구나라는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박음질 한 땀 한 땀이 굉장히 마감새가 너무 좋아요. 진짜. 가죽의 질감이 패널마다 달라요. 보면 이 어퍼 부분은 굉장히 평평하게 플랫하게 되어 있고요. 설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막 코끼리 등껍질처럼 우들투들합니다. 굉장히 질감 표현이 잘 되어 있고, 이쪽 뒤에 힐 컵도 굉장히 깨끗하게 가공되어 있고, 뉴발란스의 로고에 자수가 들어가 있는 부분도 약간은 쭈구리 가죽의 느낌이 굉장히 강하네요. N자 로고 역시도 굉장히 질감 표현이 이중으로 굉장히 볼륨감 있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midsole에는 역시 뉴발란스의 전매 특허인 N-cap cushioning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바닥은 역시나 비브람솔을 사용하여서 내구성과 접지력을 강하게 형성하였습니다. 1300JPV 역시 전세계 300족이라는 수식어를 갖고 있고, 그리고 국내 7족, 7족인데 이번 발매는 이 JPJ와 좀 달랐던 게 듀펠센터에서 발매를 했고, 듀펠센터에서 메이드 제품을 구매해서 실착하시는 분들에게 1순위 우선권, 그러니까 우선권이라는 거는 추첨권을 응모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했고, 거기서 이제 모든 게 수령이 끝나면 2차분을 추후에 발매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신발은 실착을 하고 구매 후 실착을 하고 나가셔야 되는 그런 또 특징이 있었죠. 국내 발매 제품은 그래서 새 제품이 없다고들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해외에서 구매를 했고 이 제품을 받아보기까지 굉장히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너무나도 지금 현재 제 손에 들려있는 모습을 보니 모든 게 다 잊혀집니다. 정말 예쁘고 가죽의 색감 표현도 베이지색으로 굉장히 좋고 촉감도 좋습니다. 이런 제품의 특징이라 하면 여러분들 딱 떠오르는 게 있죠. 바로 aging이죠.
착화자가 신으면 신을수록 변화하는 변화무쌍한 신발의 재미 요소를 이 스니커즈에 담았다는 것 굉장히 높이 평가해주고 싶습니다. 얼마나 예쁠까요? 어떤 부위는 어둡게 되고 어떤 부위는 주름이 지고 어떤 부위는 더 쭈글쭈글해지고, 뉴발란스 하면 클래식의 대명사, 그리고 뉴발란스를 사랑하시는 분들의 패션 스타일을 보면 굉장히 클래식하고 헤리티지한 느낌들이 강하잖아요. 그런 면모에 이 신발은 너무나도 100% 부합하는 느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제품이 풀 레더로 사용되었고 장인들이 손수 만들었기 때문에 JPJ와는 좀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발매가가 달라요. 이 제품 69만 9천원 굉장히 흉측했지만 이 제품은 앞자리가 바뀌었습니다. 71만 9천원 정말 비싸죠. 일본에서는 7만 7천원 tax 포함이니까 엄청난 가격을 갖고 있습니다. 설포에는 NB의 로고와 1300이 자수 형식으로 패치로 들어가 있고요. 뒷면에는 일반적인 Made in UK나 Made in USA가 아닌 Made in Japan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일본에서만 300족 생산되었기 때문이죠. 전 세계 뉴발란스인들이라면 이 제품을 갖고 싶을까요? 안 갖고 싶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100% 갖고 싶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케빈이 1300JPJ와 1300JPV 둘 다 소장하고 있지만 작품이에요. 작품과 같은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수많은 뉴발란스의 제품이 있지만 단연 압도적인 아우라와 함께 또 하나의 그런 혁신적인 모습을 장식하지 않았나. 35주년을 기념하기에는 더할 나위 없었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떠세요? 쉽게 접할 수 없는 뉴발란스의 강력하고 고급진 모태를 가지고 있는 1300JPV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희소성이 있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스니커즈를 들고 찾아올 수 있는 케빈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뉴발란스 케빈 너무 좋아하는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뉴발란스 한번 착화해 보시고, 저 뉴발란스 코리아에서 절대 협찬받거나 광고받거나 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단지 착화해보니 너무나 좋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추천해 드리는 거니 여러분들이 오해 없고 또 한번 착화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